몇 해 전 OECD 기구에서 발표한 사회적 지표에 관한 기사들이 몇 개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자기가 사는 사회의 사회적 연계에 관한 보고서가 있었는데, 사회적 연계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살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렸을 때에, 쉽게 이야기하면 죽고 싶었을 때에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숫자로 나타낸 겁니다. 우리들이 얼뜻 생각하기에는 가족이라면 <clears throat> 누구나 다 있지 않겠나 생각하지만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때로는 부모에게조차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 가족을 포함한 친구 혹은 이웃을 통틀어서 과연 그런 사람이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이죠. 총 삼십육 개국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졌는데 한국 사람은 칠십이 퍼센트만 이런 사람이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OECD 평균의 팔십팔 퍼센트보다도 훨씬 못 미치는 것이고 OECD 국가 가운데에 가장 낮은 수치라고 말합니다. 생각해보면 한국인만큼 정을 중요시하는 민족이 없고 한국인만큼 인간관계를 중요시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가 남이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아주 끈끈한 정을 강조하지만 정작 어려울 때에 극단적으로 삶의 막다른 골목에 몰렸을 때에 자기의 마음을 터놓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OECD 경제협력 개발 국가 가운데 가장 낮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믿을 사람이 없다는 거죠. 믿을 사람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만큼 치열한 경쟁 사회라고 말하는 것이고, 낙오했을 때에 자기의 손을 붙잡아 줄 사람이 없다라는 이야기며 결국에는 행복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경제적으로는 좀 나아진 것 같아도 힘들었을 때에 의지할 것이 없는 인생은 결국에는 외로운 인생이고 그리고 불쌍한 인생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어려울 때에 의지하고 터놓고 붙잡을 사람이 있습니까? 이번 주중에 개그맨 박지선의 죽음의 소식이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가슴 아파했습니다. 그는 긍정의 아이콘이었고 개그맨이었지만 몇 가지의 특징이 있었어요. 학벌도 좋았을 뿐만이 아니라 더군다나 그런 학벌을 가지고 개그맨이라고 하는 연예인에 뛰어든 것. 그에게는 피부병뿐만이 아니라 몇 가지 지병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개인적인 사정은 알 수 없지만 특별히 그의 어머니와 마지막 생을 함께 마감했다라고 하는 그런 유서가 발견되었습니다. 유족들의 뜻을 따라서 자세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궁금증은 이런저런 추측들을 낳게 하고 또 어떤 일간지에서는 그런 내용을 추측으로 보도해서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대중들의 호기심이 유족들의 아픔보다 우선할 수는 없죠. 함께 마지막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 혹시라도 정말 죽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도 함께 가면 외롭지 않았기 때문일까? 우리는 종종 티비 보도를 보면 자살 동호 사이트, 동호인 사이트 이런 것들을 보게 되죠. 혼자 죽기 두려우니까 함께 갈 사람. 우리로선 이해가 되지 않지만 또 입장을 바꾸어 놓으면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누군가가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도 내 옆에서 동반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두려움에 대한 그 두려움 속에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함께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설명할 수 없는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전쟁을 하면 전우가 중요할까요? 혼자는 전쟁터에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전우라면, 누군가가 나와 함께 한다면 그 두려움은 반감이 되죠. 심지어 죽음이라 할지라도 두려움조차도 함께 넘을 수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고 의지하고 전적으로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다면 우리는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누가 함께 하느냐 아니면 또 함께 무엇을 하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아마 여기서 말하는 신은, 여기서 말하는 산이라고 하는 건 히브리어로 하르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둘러싼 시온산을 말하는데, 시온산을 말하는데 단순히 눈에 보이는 산을 의미하지는 않을 겁니다. 이거는 이 시편 기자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절망적인 상황들, 피할 수 없는 역경들이나 아니면 시련들을 말하는 것이 더 옳은 해석일 겁니다. 지금 내 상황이 옴짝달싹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인데, 마치 산들이 나를 평풍처럼 둘러싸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 누가 나를 도와줄까? 내가 누구와 함께 해야 할 것일까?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누가 나의 도움이 될까? 이게 아마 오늘 시편 기자의 심정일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처음 만난 곳은 광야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다가 그들의 기도가 사백 년 동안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고 모세라고 하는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은 애굽을 나와 출애굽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광야를 거쳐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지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을 지나는 것, 그 가운데는 가장 괴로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야생 짐승이나 아니면 이방 족속이 아닙니다. 그는 전쟁을 할 수도 있고요. 싸울 수 있습니다. 힘을 모으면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그 대상이라고 하는 것이 싸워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 그나마 난 것이죠. 그런데 이 광야에 들어선 이상 도저히 피해갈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아주 내리쏟아지는 뜨거운 햇빛입니다. 하루 종일 내리쪼이는 이 햇빛은 싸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끝없는 고통의 대상입니다. 이겨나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견뎌야만 하는 것이죠. 자기가 꺾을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견뎌야만 하는 대상이라고 이야기할 때 사람은 지치게 되고 고통 속에서 신음하게 되죠. 사실 이스라엘의 이 팔레스타인 광야는 일반적으로 사월에서 구월까지를 건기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때는 이스라엘 광야가 달궈지기 시작하면 온도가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까지 올라가는 것은 아무 일도 아닙니다. 하루 종일 바람이 불어옵니다. 웅덩이는 마르고 잎은 시들어갑니다. 이런 광야를 하루 종일 걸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죽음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시편 기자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본다. 과연 누가 나의 도움이 될까? 누가 나와 함께 할까? 누가 이 인생길에 나의 그늘이 되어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이 나의 그늘이 되어주신다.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눈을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사실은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의 신음이기도 하고 고통이기도 하고 절망이기도 하고 탄식이기도 하죠. 싸울 수 없는 대상, 쏟아지는 저 뜨거운 작렬하는 햇빛, 저것으로부터 누가 나를 지켜줄까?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나의 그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간은 원래부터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인간은 도움이 필요하죠. 어머니의 젖물림이 필요합니다. 돌봐주고 기저귀를 갈아야만 합니다. 그저 네 발로 기어다니는 짐승과는 또 다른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이 사람입니다. 태어난 후에는 말할 것도 없이 먹고 자는 것부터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것이 인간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은 누군가의 그늘이 필요하고 누군가의 그늘이 되어줘야만 합니다. 뜨거운 해가 내리쬐는 광야 한복판에서 그 그늘을 발견할 수 없다면 살아도 살아있는 목숨이 아니고 매일매일이 고통일 것입니다. 고단한 인생이고 삶은 소멸되어가고 지치고 결국에는 삶을 포기하게 되어지죠. 스탠리 하워즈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미국의 윤리신학자가 있습니다. 미국의 명문대학은 듀크 대학의 윤리신학자인데 학문적으로는 현존하는 학자 가운데 가장 탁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그의 아내가 정신병으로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는 얼마 전에 자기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도저히 치료할 수 없는 병, 그것을 병간호하면서 무너져 내려가고 있는 자기의 삶, 지쳐가는 거죠. 멀쩡하다가도 또 그 병이 발작을 하면 약물 몇 개로 달래보기도 하지만 완치가 없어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시간이 지나도 회복될 것 같지 않은 자기의 삶. 그럼 여러분 그 강연에서 맨 마지막에 오죽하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군가가 인생에 대해서 나에게 묻는다면 내가 대답할 수 있는 것은 저도 잘 모릅니다. 아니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 말이에요. 그렇게 세계의 세계 최고의 학자일 뿐만이 아니라 신학자이기도 하고 특별히 윤리 부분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학문성이 있는 그도 이야기하기를 누군가가 인생을 이야기한다면 나도 모릅니다. 기독교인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 대답 없이 사는 것을 배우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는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서 한 가지를 고백합니다. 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학자로서 학문을 하는 것으로서의 신학이 아니라 내가 진짜로 참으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내 아내를 간호하면서 그녀 옆에 있으면서 내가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진정으로 도움을 받아본 사람만이 진정으로 남을 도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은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나의 그늘이 되어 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햇빛은 저주였고 죽음이었습니다. 그들에게 그늘이 도움이었고 그늘이 구원이었습니다. 누가 그들의 그늘이 되어주느냐? 오늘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죠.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하나님께서 내 우편에서 그늘이 되어 주신다. 시편 십칠 편 팔 절 말씀에 의하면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시옵소서. 시편 오십칠 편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는 사울의 칼날을 피해서 막벨라 굴 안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 당시에 사울은 왕이었습니다. 왕이라면 태양과 같은 존재죠. 마치 하늘 아래 햇빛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 것처럼 이스라엘 내에서 사울의 힘이 미치지 않는 곳이 한 곳도 없었습니다. 사람이 사는 곳이라면 어디에도 숨을 곳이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는 그 사울을 피해서 동굴 속 그늘 속으로 들어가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왜 그늘일까? 동아시아뿐만이 아니라 나무가 울창하고 어디라도 샘이 터지는 우리나라 같은 곳에서 그늘은 그렇게 중요한 의미를 갖지 못합니다. 왜? 나무들이 늘 무성하니까 말이죠. 동남아 같은 곳을 보십시오. 숲이 너무 우거져서 그늘이라고 하는 것은 늘 그렇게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팔레스타인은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지정학적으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지정학적으로 이해해야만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늘 그것을 어떻게 시적으로 표현했냐면 내 오른편에 그늘이 되시는 하나님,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오른편에 그늘이 되신 하나님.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유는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동쪽 해가 뜨는 쪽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은 북반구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만약에 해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동쪽으로 걷는다라고 이야기하면 햇빛은 늘 어디서 비치냐면 오른쪽에서 비치게 됩니다. 동쪽을 향하여 걸어가고 결국 해는 남동쪽에서 떠오르기 시작하니까 늘 뜨겁게 내려치는 햇빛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뿐만이 아니라 구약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오른편에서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그늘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그늘 아래서 자기의 삶이 형통하고 그리고 생기를 얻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오른편에 나의 그늘이 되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은혜 중에 은혜이며 어떤 순간에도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을 오늘 시편 기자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 웨슬리가 한 이야기도 이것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다. 그건 웨슬리 이야기일 뿐만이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는 시편 기자의 이야기라면 오늘, 오늘 편에서 오른편에서 나의 그늘이 되시는 하나님. 저는 우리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웨슬리와 같이 고백할 뿐만이 아니라 오늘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의 오른편에서 나의 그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이 어려운 때를 살아갈 때마다 그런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 속에서 늘 읊조릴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다윗이 그렇습니다. 성전을 향해 올라가면서 부른 노래인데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자기의 삶의 깊은 곳으로부터 스스로에게 묻고 있는 거죠. 하나님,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겠습니까? 하나님이 늘 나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늘 오른편에서 나의 그늘이 되어주셨습니다. 골리앗과 싸울 때에 소년의 몸으로서 목숨을 건 전쟁을 할 때에 또 사울의 칼날을 피할 때에 도망가서 정신병자처럼 그렇게 행동을 해서 자기의 목숨을 부지해야 할 때에 자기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통해서 부자지간의 정마저 끊고 도망하는 그런 신세가 되었을 때에 그 모든 순간을 다 생각하면서 이야기하기를 하나님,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일생 동안, 일생 동안 나의 오른편에 그늘이 되어 주시지 않습니까? 우린 여러분, 제가 요즘 시편을 많이 묵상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부르짖어야만 합니다. 사실 여러분, 도움은 그냥 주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는 늘 찬양과 기도라고 하는 관계가 성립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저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도움이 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히브리 민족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도 여러분 출애굽기 이 장 말씀에 의하면 그들의 간절한 신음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성경은 분명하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어내려가면 하나님의 심정을 발견하지요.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기의 몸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인간의 죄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은 분노하시기도 하시고 책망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야단치기도 하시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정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거죠. 구약에 나와 있는 수많은 선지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십시오. 모세의 기도가 그렇습니다. 자기의 민족을 애굽에서 끌고 나와서 정말 불평과 원망 가운데 있는 그 히브리 민족들, 그들을 향한 모세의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어서 자기의 인생이 무의미, 인생이 더 이상 존재할 것 없는 그런 절망 가운데 있는 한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응답하셨습니다. 심지어 사무엘은, 기도의 선지자라고 하는 사무엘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내가 끊임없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겠다. 그래서 성경은 사무엘의 사는 날들 동안에 블레셋으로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을 병에 걸린 히스기야를 보십시오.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 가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너의 생명을 끊게 될 것이다. 히스기야는 벽을 향해 얼굴 돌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동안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기억하셔서 이 죄인을 용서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뿐만이 아니라 히스기야의 오른편에서 그의 그늘이 되어주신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우리는 여러분 전쟁 같은 세상을 살아가죠. 우리는 전쟁 같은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번에 여러분들도 아마 티비를 통해서 미국 대선을 보셨을 텐데 백여 년 넘는 전통 동안에 미국의 그 선거가 한 가지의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선거를 늘 축제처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딱 투표를 하면 패자가 내가 졌다, 승복하고 나라를 잘 이끌어주기를 바란다. 그러니까 그건 축제와 같은 것이었고 정말 기쁨의 순간이고 이제 새로운 지도자가 우리를 끌고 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었는데, 이번 미국 대선을 보면서 저 정도면 저건 전쟁이다. 지옥이다. 한 가지 더 깊은 생각이 들죠. 저 후유증이 과연 치유가 될 것이냐? 아니면 오히려 저런 전쟁 같은 것이 온 세상으로 번져나가게 될 것이냐? 저는 여러분 치유해서 화해로 가는 것보다 어쩌면 저런 갈등들이 앞으로는 훨씬 더 깊어지지 않을까 두렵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여러분 전쟁 같은 세상을 살아갑니다. 누구를 의지해야 할지, 누구를 믿어야 할지, 그래야 우리의 삶이 안전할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차라리 아무도 믿지 말자. 오직 나만 믿자. 믿을 것 아무것도 없다. 어쩌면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좌우명이 되어지고, 그리고 자녀들에게 너 아무것도 믿지 마라, 이렇게 가리키게 된 세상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인생은, 세상은 가면 갈수록 불행해지고 지옥이 되는 거죠. 우리는 삶의 어려운 순간에 도움이 필요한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과 저 어디에서 이런 도움이 오겠습니까? 항상 우리의 인생길에서 우리의 우편에 우리와 동행하시며 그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환난 가운데 만날 도움이요 산성이요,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나를 품으소서. 그게 여러분과 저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끝으로 우리는 서로에게 기꺼이 도움이 되어 주어야만 합니다.
저는 그 스탠리 하워즈의 이야기를 쭉 읽으면서 가슴에 와닿는 이야기가 그런 거예요. 진정으로 도움을 받은 사람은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 오늘날 우리가 왜 세상이 이렇게 각박하냐면 아무도 진정으로 돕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도움을 받아들일 마음도 되어 있지 않아요. 말씀드린 대로 세상은 오직 나 혼자다. 믿을 거 아무것도 없다. 우리는 점점 그런 세상을 살아가게 되어지죠. 갈수록 의지할 것 없는 세상을 살아가게 되어지고, 역설적이게도 우리는 그러면 그럴수록 또 누군가를 의지해야만 사는 모순의 세상을 살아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바로 우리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어야 하고 그늘이 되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저는 우리 한마음교회 공동체가 정말 교회의 위기라고 하는, 이제는 대형 교회라고 하는 것들이 해체되고 와해되는 과정을 겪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학자들의 전망이 있는 가운데, 정말 우리 한마음교회가 정말로 이 시대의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우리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우리가 서로에게 그늘이 되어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오른편에서 너의 그늘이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각박한 세상에, 전쟁 같은 세상에 서로가 서로에게 오른편에 그늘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아마 교회의 의미를 새롭게 세울 수 있을 겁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말씀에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죠. 여러분, 서로 다른 사람의 짐을 들어주십시오. 다른 사람의 무거운 것들을 서로 덜어주십시오. 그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이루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 이야기, 누가 나의 도움이 될까? 바로 우리가 서로에게, 또 하나님이 우리의 그늘이 되고 도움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